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덱은 바운스 덱입니다. 핵심인 카드는 비스트예요. 이 비스트는 출현 효과로 구역에 있는 카드를 전부 내 손으로 다시 가져오는 대신에 그 카드의 비용이 전부 일 감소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일 코 카드를 내가 내서 그걸 손으로 가져온다고 해도 비용이 일 이하로 안 내려가는 게 아니라 다 영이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코르그, 상대 덱에 쓸모없는 바위를 넣는 코르그를 넣거나 아니면 아이스맨, 상대 손에 있는 카드 한 장의 비용을 일 증가시키죠. 이런 카드들을 낸 다음에 비스트로 손으로 가져오고 그거 이제 영 코가 돼서 나중에 한 번에 다 내버리는 덱이에요. 그래서 팔콘 같은 경우에는 구역에 상관없이 내가 지금까지 냈던 모든 일 코 카드를 손으로 가져오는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영 코가 돼도 원래 비용이 일이었던 카드는 전부 다 가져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플레이를 하냐, 처음에 효율이 좋은 일 코 카드들, 에이전 십삼이나 후드, 후드는 손에 데몬을 가져와요. 아니면 뭐 아이스맨, 이런 카드들을 미리 다 깔아놓은 다음에 비스트로 한번 가져오고 그걸 또 내서 팔콘으로 다시 가져오고, 그렇게 계속 좋은 카드들을 손에 냈다가 가져오고 냈다가 가져오면서 그렇게 하면서 안젤라도 키우고 비숍도 키우는 그런 식으로 운영한 덱이에요. 그리고 애초에 구역에서 손으로 가져오는 게 덱에서 뽑는 게 아니기 때문에 컬렉터도 버프를 받습니다. 그래서 웬만해선 컬렉터를 제일 먼저 낸 후에 그 다음에 비스트나 팔콘으로 손으로 가져오면서 컬렉터도 버프를 해주는 거죠. 장점은 상대가 예측을 전혀 못한다? 사실 이게 미라클 덱이기 때문에 막판에 확 몰아치기 때문에 상대가 예측을 잘 못하는데, 단점은 뭐냐면 너무 어려워요. 자, 처음에 이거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좀 초반에는 많이 지는데 좀 익숙해지다 보면은 상대가 대응을 제대로 못한다? 그리고 구역을 좀 많이 탑니다. 아무래도 크림슨 코스모스나 아니면 생텀 생토럼 이런 구역이 나왔을 때 얘는 좀 카드를 많이 깔아야 하는데 구역이 적어지면은 힘이 좀 많이 빠지는 편이에요. 가자. 어이구 어이구, 컬렉터 손에 들어가지. 에? 얘 버리기네? 아이스맨. 그 다음 컬렉터를 먼저 내고 그 다음에 비숍을 좀, 비숍이 낸다. 저거를 찾아야 하는데. 아, 제, <laughs> 아이, 젠장, 이거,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이러지 마. 안 이래도 되잖아. 응? 하고 어디에다가 비숍을 하나 내야 하는데? 어, 아. 그러면 비숍을 먼저 내고, 음.
갬빗 버려서 이걸 부수네? 심지어 얘는 터지지도 않았네? 와우. 이러면 얘랑 얘랑 내고 여기다가 비스트. 그래서 비숍 손에 가져오자. 드라큘라 세게 가 나오네. 되게 넣고 둘 손에 가져오는 거 슈리. 아, 야, 근데 하필 슈리야? 슈리 나쁘진 않은데. 어, 나쁘진 않은데. 예, 좀 아쉬운데. 쟤 어디다가 근데 비숍을 내긴 내야 해요. <laughs> 비숍 내고 뭐 얘네는 터져도 상관은 없거든요. 아, 그러면 그럴 거면 안젤라 내고 얘네 둘이 이렇게 하겠다. 이거 오히려 터지는 걸 비는 거예요. 제발 좀 터져줘라. 음, 부탁이다. 안젤라는 터지지 말고 근데. 그렇지, 코르그. 코르그 한번 터져줄래? 안 터지니? 안 터지네? 안젤라는. 안젤라는. 그렇지! 안젤라 잘 터졌다. 근데 하필 타이탄이야? 나쁘지 않아. 자, 영코 됐고. 버리는 거. 아이, 쟤. <laughs> 야, 저 안 터뜨려? 야, 터뜨려. 그렇지! 좋다. 블레이드 버리는 거. 스트롱가이 두 장. 아이, 그 저거 안 터뜨리냐고. 아, 저걸 터뜨려야지. 아깝게 시리. 일단 이렇게 딱 제때제때 터뜨려주면 제일 좋은데. 아, 음. 아이, 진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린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일단은 얘 여기 내두고, 음. 여기다 콜렉터라도 넣어둬야 돼요. 아, 일 코 진짜 나오네. 콜렉터 넣어. 얘도 웬만해선 근데 카드를 안 넣으려고 할 거란 말이야? 음. 아, 아! 뭔데? 아, 진짜, 야! 아, 바꿔도 꼭 이런 걸 바꿔. 헤이. 이거 맞아? 퀸젯 여기 두고, 아니야. 퀸젯 여기 두는 게 맞고. 좀 애매한데. 다음 턴에 퀸젯 해도 되긴 해가지고. 퀸젯은 근데 천천히 내도 되니까. 아이, 진짜, 걔가. 근데, 잠깐만. 뭐, 얘네가 터지지 않았으니까 괜찮나? 뭔데? 아, 진짜 개. 아, 네, 진짜. 야. 아, 나 저거 진짜.
원래는 얘도 돌리면 좋은데 못 돌리잖아요. 음, 어쩔 수 없다. 아, 네, 저거 진짜 그, 그 와중에 이걸 상치로 터뜨리고 앉았네. 나쁜 놈 저거 진짜. 돌리고, 그럼 이제 돌릴 때마다 이거 콜렉터가 버프를 받는 거거든요. 얘는 이제 원래 닌자 손에 들어온 거니까 낼 리는 없고. 근데 왜 이렇게 나오니? 이게 아닌데. 아무튼 일단 여기까지만 채워두고 한 이쯤? 하, 후드를 내야 할까 말아야 할까? 후드 내야겠지. 그래, 나중에 데몬이라도 내니까. 어, 고마워요. 어차피 손에 다 털었어. 괜찮아. 아이, 좀 늦었는데? 들어가고 후드. 뭐 후드는, 아, 뭐 어차피 데몬은 상관없으니까. 이러면 어디에 두냐인데, 음, 반전은 여기 하나 둔다? 아, 얘 어디 돌려나? 여기 돌려나 여기 돌려? 둘 중 하나일 텐데. 일단 음, 여기 뒀네요. 블루마블 이러면 됐다. 하나. 안 돼. 아, 되지 되지. 어이씨, 깜짝아. 야, 됐어. 이런 식으로. 야, 손에 일코 카드 빨리 나왔으면 좋은데. 그 하필 얘네? 제발. 아, 진짜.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아니면 카드를 미리 다 내버리고, 아, 비스트를 쓰는 방법도 있는데, 그래, 뭐 그럴, 이럴 수 있지. 어, 살다 보면 이럴 수 있지. 그래, 슈리까지는 나쁘지 않아. 그러면은 킬렌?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이럴 거면 얘네고 손에 돌리고 여기다가 좀 깔아둔 게 맞는 것 같아. 음, 넣고 비스트까지. 하나, 둘, 셋. 얘네 다 영코죠? 웡. 아, 진짜 나갈. <laughs> 아, 왜 이래 진짜. 어? 둘, 셋, 넷. 아니, 이러면 반대로 합시다. 여기다가 비숍에 내고 안젤라 이렇게 냅시다. 울프스베인. 아, 야, 이 그거다. 여기는 웬만해서 못 잡을 텐데 이러면 하나, 둘. 손에 가져온 걸 봐야 돼요. 아이, 그냥 콜렉터를 또 가져오면 어떡해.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콜렉터를 또 가져오냐. 어, 근데 얘가 여기 안 냈거든요? 그러면 차라리 여기다 얘 내고 코르그까지 낸 다음에 어차피 여기 못 이기잖아. 비숍 팔콘으로 이거 가져오자. 어.
이게 맞는 것 같아. 여기 안 냈으니까. 근데 여기 안 낸 이유는 나 알긴 아는데, 아마 그냥 웡으로 화이트 타이거 다 깔아버릴 생각일 거예요. 그래서 다 돌려버리고, 뭐 이제 얘도 버프를 해봤죠? 이십일. 그렇지! 잘 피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 여기는 못 내고. 됐어! 후! 이렇지. 이거야. 좋아.